자, 지금부터는 취준생이 잡스의 세계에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력서 쓰는 팁이랄 게 있을까요?
굉장히 많은 스타일들이 있지만은 제가 선호하는 거는 흔한 질문에서 흔하지 않은 대답을 하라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요. 어, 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가족 관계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잖아요. 어떤 가정환경, 어떤 성장 배경이 있었냐 이런 질문이었을 때 칭찬을 많이 받았던 답변이 있었어요. 아버지하고 저하고 어렸을 때 같이 했던 취미에 관련된 에피소드 하나를 넣은 거예요. 매주 아버지랑 같이 동네 탐방을 하면서 뭐 동네 언덕에도 올라가고 이렇게 높은 곳 있잖아요. 그런데 앉아가지고 아래 야경 같은 거 보면서 아버지한테 재밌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저희 아버지 전공이 문학이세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문학 작품들에 대해서 아버지가 얘기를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초등학생이었기 때문에 문학 작품들이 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듣기에. 근데 아버지가 너무 쉽게 잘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때 제가 뭘 배웠냐면 어려운 이야기도 쉽게 하는 방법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력서에 썼는데 그때 면접을 봤을 때 사장님께서 아, 너무 부녀 사이가 좋은 것 같다. 나도 내 딸이랑 이런 대화할 수 있는 거 너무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엄청 긴장하고 갔던 면접 자리였는데 좀 많이 훈훈해진 경험이 있었어요. 제너럴한 그런 질문 같은 경우는 기억에 남고 사람들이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는 딱 하나의 에피소드 같은 걸로 예시를 들어서 전반적인 아, 가정환경이 되게 따뜻하고 화목했겠구나 이렇게 짐작하게끔 만드는 게 오히려 좋은 스토리텔링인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주니어급인 사람들이 많이 쓰는 방식이긴 한데 이제 인턴을 하거나 짧은 경력 안에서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을 굉장히 많이 했다, 내가 일을 되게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야근도 많이 했고 막 이런 것들을 굉장히 나열해서 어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 그거는 그렇게 베스트라고 생각하지는 않는 게 오히려 무엇을 배웠고 어떤 퍼포먼스를 냈고 대단한 퍼포먼스가 아니더라도 내가 배운 것을 실천해서 결과물로 만들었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 훨씬 주니어에게 좀 바람직한 그리고 기업이 원하는 그런 방향성인 것 같아서 그것도 좀 유의해서 쓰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에요. 근데 키워드 같이요. 요즘 해시태그가 굉장히 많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어, 이력서도 해시태그 그 키워드를 잡듯이 아, 이 사람 이런 이런 일을, 이런 일을 했구나. 아, 이 사람의 이력서 성격은 아, 요거 요거 요거가 강조됐으니까 아, 이런 성격이구나. 쓱 지나가더라도 딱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쓰시는 방법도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좀 눈에 띄는 이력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